요즘 양구군이 토지 보상 문제로 시끄럽습니다. 양구군이 직곡천 재해예방 사업을 하면서 주변 주민들의 토지와 주택을 강제 수용했는데 주민들은 양구군이 터무니없는 보상가로 집을 빼앗았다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 백혜원 기자입니다.
양구군청 앞에는 벌써 한 달째 주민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양구군이 양구읍 직곡지구 자연재해 위험 개선 사업을 벌이면서 토지와 건물이 강제 수용된 주민들입니다. 주민들은 양구군이 제시한 보상가가 터무니없이 낮아 이사를 갈 수 없다고 호소합니다. 10가구 20명의 주민들은 지금 살고 있는 만큼의 땅을 주변 군유지에서 대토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.
이곳에 매매되는 가격이 평당 150에서 200만 원 정도 됩니다. 보상가는 평당 50, 60, 70, 83만 원 정도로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가격으로는 절대 다른 지역 가서 땅을 살 수 없기 때문에.
저도 지금 집만 가지고 있는 실정인데 제가 지금 5천 한 900 정도 가지고 저를 길거리에 난지되는 상황밖에 더 안 되지 않습니까?
일부 주민들은 양구군이 보상 과정에서 특정인에게만 특혜를 줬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.
누구는 대토를 해주고 누구는 대토를 안 해주고 이런 부분들이 불합리하고 이해를 할 수 없는 부분들이라는 거죠.
양구군은 2007년 직곡천 범람으로 수해를 입은 뒤 연차적으로 진행해오던 재해 예방 사업으로 하천폭을 넓히고 제방을 높이기 위해선 주택과 토지 수용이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또 전체 사업비 59억 원 중 절반을 국비로 지원받은 국비 보조 사업인 만큼 마냥 기다릴 수는 없다는 입장입니다. 해당 부지의 토지와 건물은 이미 양구군으로 소유권 이전이 끝난 상태로 대집행도 가능한 상황입니다.
협의가 원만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수용 절차까지 밟게 됐는데, 어쨌든 저희 군 입장에서는 최종적으로 사업이 마무리될 수 있게끔 적극적으로 할 예정입니다.
주민들은 삶의 터전이 마련될 때까지 나갈 수 없다는 입장이고 양구군은 사업 시한이 올해 말이라며 빨리 추진해야 한다고 팽팽히 맞서고 있어 갈등이 계속될 전망입니다. G1 뉴스 백혜원입니다.